들어섰습니다. 곧 출발합니다. 경주 이천이백 미터 금요 제주경마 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세용지마, 이 번 수호초, 바깥쪽으로는 삼 번 최고장사, 사 번 으뜸천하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삼 번 최고장사와 사 번 으뜸천하 바깥쪽에 있는 마필들이 앞서고 있고, 안쪽으로는 이 번 수호초, 일 번 세용지마, 그 뒤쪽에서는 오 번, 외곽 쪽으로는 구 번, 칠 번 따라붙고 있습니다. 안쪽에 있는 이 번 수호초와 바깥쪽에 있는 삼 번 최고장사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그 뒤쪽 사 번 으뜸천하가 바깥쪽에서 삼 위까지, 안쪽에서는 오 번 무주미소, 일 번 세용지마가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. 이 번 수호초와 삼 번 최고장사 두 마리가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그 뒤쪽 사 번 으뜸천하 여전히 삼 위까지, 안쪽에서 오 번 무주미소가 사 위로, 뒤쪽에서는 칠 번 입춘과 일 번 세용지마가 오, 육 위권을 유지하고 있고, 후미 쪽에서 구 번, 육 번 그리고 십 번, 팔 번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선두 여전히 이 번 수호초와 삼 번 최고장사 계속해서 두 마리가 앞서면서 이제 서서히 사 코너를 선행해 나가기 시작하고, 뒤쪽에서는 사 번 으뜸천하와 오 번 무주미서가 여전히 삼, 사, 이, 삼, 칠 번 입춘이 오 위까지 따라붙으면서 이제 결승을 나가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가기 시작합니다. 이 번 수호초, 삼 번 최고장사 두 마리의 선두 싸움이 치열한 가운데 바깥쪽 사 번 으뜸천하 따라붙고 있고, 안쪽에서는 오 번 무주미소까지 가세합니다. 삼 번이 뒤로 밀리면서 바깥쪽 사 번 으뜸천하의 역주가 붙기 시작합니다. 사 번과 안쪽에는 이 번 수호초 싸움, 그 뒤쪽에서는 칠 번 입춘 따라붙고 있고, 안쪽 오 번 무주미소가 삼, 사, 이, 사, 선두는 사 번 으뜸천하가 잡고 있습니다. 사 번이 선두, 빠르게 뒤쪽에서는 칠 번 입춘과 안쪽으로 오 번 무주미소가 따라붙습니다. 사 번이 선두, 칠 번 이 위까지, 이 번 오 번은 삼, 사, 이, 삼, 사 번 칠 번 이 번 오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천이백 미터 칠 경주였습니다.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에서 사 번 으뜸천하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사 번이 선두를 잡았고 칠 번 입춘이 이 위까지, 그 뒤쪽 이 번 수호초와 오 번 무주미소가 삼, 사, 이, 삼을 펼치면서 사 번, 칠 번, 이 번, 오 번 앞섰던 race였습니다. 이 번 수호초가 초반 이후에 선두를 이끌었습니다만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에서 전현준 기수의 사 번 으뜸천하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역전에 성공을 했습니다.